하나님께 집중함으로써 예배의 공동체라는 것으로 누가복음 2장 22절의 말씀입니다. 모세의 법대로 그들이 정결하게 되는 날이 차서 그들은 아기를 주님께 드리려고 예루살렘으로 데리고 올라갔다라는 누가복음 2장 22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집은 인간이 하나님을 만나는 장소입니다. 더 악화되는 상황은 인간성을 소멸되고 있는 증거입니다. 이는 고통스러운 방법입니다. 즉 큰 재난에 수반하는 방법으로 소멸되어 있습니다. 인간성이 사라지는 과정이 진행 중입니다. 우리는 이 사라짐을 가능하게 쉽게 이루어지도록 해야 하는 책임을 지고 있습니다. 우리는 오직 하나만의 길만 있다는 것을 인식하는 점을 이루랍니다. 다른 해답은 없습니다. 이것을 깨달으면 우리는 그것이 됩니다. 나는 길이요 진리요 생명입니다. 이것은 말씀의 육신이 되는 것이죠. 우리 각자가 개인적으로 이 책임을 맡음으로써 우리는 신과 하나됨을 알고 다시 한번 신과 함께 있게 됩니다. 하나님의 신과 함께 함으로써 우리는 이 땅에 표현하고 행동하는 하나님의 신입니다. 우리는 다른 한편으로는 우리는 오랫동안 믿음을 지켜왔고 그래서 주님의 뜻에 따라서 따르기 위한 믿음으로 싸움을 싸워오다가 마지막에 역시 더 이상 그렇게 하지 않는다면 초라한 나로부터 떠나서 다시 새로운 참 정체성을 찾아서 떠났다는 다시 회복하여 돌아오는 것입니다. 아니면 우리는 주님 앞에 은혜를 구하려 왔던 모든 이들, 그들이 신부 회중이든 아니든 이 동일한 구원을 받게 될 새로운 세상을 생각하는지 모릅니다. 이게 좀 불공평해 보입니다. 이 중이든 아니든 이 동일한 구원을 받게 될 새로운 세상을 생각하는지도 모릅니다. 이게 좀 불공평해 보입니까? 그 두려움과 충격의 트라우마를 지닌 자를 역할을 그치고 의식적인 삶을 경험하는 유일한 방법은 피해자가 되는 것을 그치고 말씀이 되는 것입니다. 그것은 분명합니다. 말씀을 우리는 피해자 의식을 내려치고 말씀이 되는 것을 통해 삼위일체 하나님의 성령이 거듭 드러남으로써 발산하기 쉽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토대로 우리는 지금 하나가 되어 한 곳에 있을 수 있습니다. 어떤 의미에서는 우리들은 생각에서의 새로운 경험들입니다. 우리는 주님으로부터 나오는 힘과 평화를 대한 기대와 치유의 회복에 대해 가지고 성령을 하나 되는 겁니다. 나는 평화를 너희에게 남겨둔다는 요한복음 14장 24절 말씀처럼 세례를 받아 한 몸이 되는 성부와 성자와 성령이신 하나님의 이름으로 행해집니다. 물세례 사도행전 11장 15절부터 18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성령은 물세례에서도 활동하는 권능이십니다. 하나님 성부, 성자, 성령의 세례를 받는 이들은 자신과의 격리 상태에서 본성회복과 어려움을 견뎌내 주십니다라는 사도행전 11장 15절부터 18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므로 세례는 인간이 행해지는 삼위일체 하나님의 행위이며 성령 안에서 거듭남을 완성하기 위한 토대를 마련합니다. 우리 물세례를 받으시는 <laughs> 이들에게 성령은 이미 활동하고 있으며 이러한 시련과 슬픔을 멈추게 합니다. 바울이 우리에게 모두에게 세례로 한 몸이 되어라고 말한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고린도전서 12장 13절의 말씀처럼 말해요. 세례는 한 몸이 되어라는 것. 결국 성령 세례 받는 이들은 효력을 발휘할 때 이들은 말과 행동을 예수 그리스도로 고백하고 있습니다. 믿음이 성령으로 인해 생기고 강해진다고 말하는 것처럼 바로 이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28장 19절부터 20절, 고린도전서 10장 16절, 11절, 26절의 말씀은 바로 믿음이 성령으로 인해 생겨지는 고 강해진다는 말씀이 있는 것입니다. 이러므로 시련과 슬픔 있는 일들을 멈추고 믿음 안에서 강한 참사랑 손길로 올곧음을 통해서 의식 성장하는 데 있어서 먼저 세례 의식과 귀하는 것도 좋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창조의 법칙 입문수행의 전례 예로 진행하여 본성 회복되어집니다. 즉 본성 회복은 사랑의 씨앗을 심는 과정이며 구원의 가능성인 다시 아름다움을 보라입니다. 그것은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대신하여 죽으셨으니라는 주님의 보혈로 믿음의 증언하는 축복이 악함을 정화하며 자신 안에 이미 믿음이 내재해 있다는 것을 확신합니다. 시련과 슬픔 일들을 멈추는 천상의 분위기로 피해자 의식을 멈추고 승리의 선례를 남기기 위하여 마음을 열고 더 깊이 드러나도록 영적 표현을 합시다. 곰곰이 생각할 것들이 있으며 주님과 함께하면서 어떻게 영적 표현을, 영적 책임을 극대화할 수 있는가요? 예수님은 아버지와 함께 있었던 두 아들을 비유는 그들을 즐거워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가 즐거워하고 기뻐하는 것은 당연합니다. 누가복음 15장 32절의 말씀입니다. 아버지는 큰 아들에게 작은 아들이 돌아와서 기뻐하고 가르쳤던 탕화의 이야기로 그 두 아들에 대한 아버지로서의 사랑은 절대 없어진 것이 아닙니다. 그는 아들이 돌아왔을 때 크게 기뻐했고 그동안 시련과 슬픔을 사라졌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모습으로 성장하기를 원합니다. 주님과 사랑과 자비가 없이는 그 누구도 구원과 영생에 들어가지 못할 것입니다. 아무도 구원과 영생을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므로 우리 아버지 하나님과 함께 영적인 책임을 극대화하도록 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의 집중함으로써 예배 공동체에서 우리가 이 땅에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또 온갖 종류 혼란과 갈등과 재난과 전쟁을 견디게 하시고 우리의 스스로의 사목의 책임을 맡음으로써 하나님과 하나됨을 알게 하시고 하나님과 함께함으로써 우리 이 땅에 표현하는 행동하는 여호와 하나님의 신이 이 땅에 회복되어 하나 되게 할 수 있도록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전쟁과 악행이 있는 곳에 평강과 평강을 주시옵고 또한 우리가 더 상황돼 악화되는 상황에 인간성 소멸의 징후가 있는 것처럼 우리는 모세의 율법에 정해졌던 것처럼 아기를 주님께 드리려고 예루살렘으로 올라가셨던 그 하나님으로 집중하는 것으로 우리가 치유와 회복하여 성령 안에 하나 될 수 있도록 하고 나와 평화가 너희를 남겨주시는 하나님의 뜻에 이 땅에 함께 여호와 행동하는 신 되도록 합시다. 축복합니다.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오늘 이 주일 축복과 사랑으로 함께하기를 간곡히 간구합니다. 이 모든 기도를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집중함으로써 기도드립니다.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